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늘 공부하는 엄마 늘공맘입니다. 제가 좀 평상시에도 말이 좀 느린 편인데요. 이렇게 비디오로 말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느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들을 때 좀 느리다 싶으시면은 그 화면 오른쪽 코너에 보면은 점이 3개가 찍혀 있을 거예요. 거기 누르시면은 플레이 속도, 말하는 속도를 빨리 하실 수 있어요. 1.5, 1.25배나 1.5배 정도로요. 저는 그래서 가끔씩 유튜버 들을 때 그렇게 빨리 해서 듣는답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시고요. 그렇게 하시고요. 저번 주에 브로드웨이 공연팀에 라이언 킹 뮤지컬을 보고 왔어요. 근데 엄청나더라고요. 그 costume과 배우들의 가창 실력이 대단한 무대였는데요. 특히나 그 잊을 수 없는 그 장면들은요. 그 기린이 한 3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넓은 무대에 그 천정까지 닿을 정도로 막 그렇게 큰, 그렇게 키가 큰 기린이 느리느리 걸어 나오고, 그 다음에 자칼인 것 같아요. 표범 같은 그런 그 동물인데 로봇처럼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끌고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가젤, 영양도 그 배우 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세워가지고 막 세우고, 그다음에 옆에도 달고 이래서 한 사람이 뛰면은 가젤 세 마리가 동시에 뛰는 듯한 그 느낌을 주는 뭐 그런 거. 하여튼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주인공 심바의 아빠 사자 라이언 킹 이름이 무파사인데요. 그 무파사의 그 사자 가면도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멋있어요. 그리고 그 무파사의 자리를 노리는 스칼의 그 사자 가면은 또 그 캐릭터에 맞게끔 야비하고 좀 이렇게 비열해 보이는 그런 또 분장으로, 그리고 참 악당스럽게 생긴 그런 또 라이언 분장을 했고요. 그래서 참 어쩌면 저렇게 창의적일 수 있을까? 역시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창의적이구나. 그러니까 이런 분야 쪽으로 굉장히 잘 발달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생각을 이렇게 예술적으로 잘 표현하는 그런 교육을 받아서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제가 이 라이언킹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에 나오는 문구를 하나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였는데, 그 전에 그 라이언킹의 그 스토리를 간단히 얘기하면은, 그 라이언킹의 자리를 늘 넘보는 그 킹의 동생 스카가 그 음모를 계획을 한 다음에 그 사자왕을 죽여버려요. 죽이는 그때 심바, 그 라이언 킹의 아들인 애기 사자 심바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심바가 심바에게 그 책임을 물어서 그 동생 lion이, 즉 삼촌인 셈이죠. 그 심바한테는 그 삼촌이 그러는 거예요. 이 아빠가 죽은 것은 너 때문이니까 도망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하면서 그 애기 lion을 내쫓고 자기가 결국은 그 왕의 자리를 차지해요. 그럴 때 이제 이 애기 사자가 막 도망을 가다가 이제 지쳐서 쓰러져 있을 때 나타난 두 마리 익살스러운 동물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티몬하고 품바인데 이 두 동물이 그 심바를 잘 돌보고 장성할 때까지 이제 같이 옆에서 있으면서 그 심바가 힘들거나 어려울 때마다 항상 해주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바로 Hakuna Matata, Hakuna Matata. 그래서 어떤 배우들은 이제 이게 영어로 하니까 Hakuna Matara, 그러니까 타, 트 발음을 이렇게 R처럼 굴려서 Hakuna Matara로 하기도 하는데요. 본래는 Hakuna Matata, 그러니까 영어 스펠링대로 하자면 Hakuna Matata예요. 근데 즉 무슨 뜻이냐면은 No worries for the rest of your days. No worries. 걱정 없어요. 걱정하지 마요. No worries for the rest. 나머지 of your days. 당신의 나날들의 나머지 날에는 걱정이 없어요. 걱정할 거 없어요. No worries for the rest of your days. No worries for the rest of your days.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들 걱정 많으시죠? 또는 뭐 그거 아니어도 우리가 늘 살면서 자질구레한 그런 걱정거리도 생기고 또 힘이 없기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하고 그럴 때 많잖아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은 Hakuna Matata를 외치면서 Hakuna Matata, no worries for the rest of your days 를 외치면서 힘내시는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